잔. 자, 들어가자. 아, 색이 좀 별론데? 와! 씨, 하나도 안 익었다. 아, 이게. 와! 저는 광주에 왔고요. 쉬러 왔습니다. 빵 만드는 거 배운 거 만들어 보려고 재료를 샀거든요. 재료가 다 왔습니다. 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아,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닙니다. 여기에 재료가 다 있길래 여기서 시켰습니다. 칼! 칼 필요 없어. 모자이크 처리 한번 할게요. 어, 여기도 있네. 밀대도 샀고요. Scraper. 호호호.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가자. 네, 현재 계량하고 있습니다. 오. 음. 이스트. 어. 자, 계량은 끝났다. 찌야, 계량은 끝났다. 좀 빠른데? 오. 와, 기계 없으니까 죽겠다. 아, 팔 아프다. 오케이. 맞나 모르겠다. 이게 맞나 모르겠어. 너무 물렁한디? 네. 이렇게 하나 맞춰. 예! 십구, 이십, 이십일, 스물한 개. 홀리 쉣. 이렇게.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근데 사실 보여줘도 못 성공적인 필이 장난 아닌데? <laughs> 오케이, 반죽 끝. 홀리 쉣. 깨져버리네. 방금 냉동에서 꺼내가지고. 아, 그러면 압력으로 하지 말고, 아, 그냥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이런 건 다쳐. 조심해야 돼요. 어린이분들은 따라하지 마십시오. 아, 또 부서지는 소리 나는데? 개 힘드네. 아, 오, 또 부서지는 소리 나는데. 오, 됐어. Got it. Got, got, got it. 어?
칼 사용 시 주의사항. 칼에 너무 과한 힘을 주지 마십시오. 과한 힘이 본인에게 상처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 무조건 살살살살살살 하십시오. 개판이구만. 자, 이제 말아봅시다잉. 음. 음, 아주 잘 되는구만. 오, 좋은데? 아, 이래서 서서 하는군. 빵집에서 왜 일을 서서 하냐고 궁금했었는데 비웃음 당했거든요? 서서 해야 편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다 말아줍니다. 오, 조졌다. 짠. 스물한 개 이렇게 반죽 다 말았고요. 이 정도 말려면 그래도 실력이 꽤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아봤고요. 발효실이 없어서 자연 발효 시킨 다음에 굽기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발효 let's go! 아, 발효 어떻게 하냐? 발효가 되는 동안 저는 롤을 해보겠습니다. 뽕! 아! 오! 아! 자, 선생님들, 일부 발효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많이 커졌죠? 이렇게 일단 컸습니다. 이거 여덟 개 먼저 구울게요. 괜찮쥬? 잘 만들었쥬? 가자. 아, 맞다. 오븐 예열 안 했다. 오씨. 오븐을 어? 어떻게 해? 오, 예열. 오케이. 일단 예열. 지금 아직 하나는 덮어놨다가 일단 얘는 덮어놓고 얘 먼저 굽자. 자, 들어가자. 오케이, 타이머 맞췄고요. 하, 가자. 타면 어떡하지? 타면 안 되는데 한번 계속 지켜봐야겠네요, 제가. 안 뜨겁나? 졸 뜨거울 것 같은데? 아, 뜨거운데? 아, 손가락 뜨거운데? 아, 색이 좀 별론데?
좀 검었다.
아, 이건 좀 에반데? 이거 영상에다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새 겁니다, 새 거. 염색약 그건데 새 거요, 새 거. 안 익은 거 아니겠지? 지나가도 돼.
안 찍혀?
아니, 찍히는데 지나가도 돼. 상관없어. 눈치 빠빠르기. Yes. Good. 얘를 어떻게 옮기냐? 뜨거울 것 같은데.
와! 씨, 하나도 안 익었다. 아래가 색깔이 이래. 이러면 안 돼. 다시 넣어야 돼.
위에 타면 돼.
그런가? 일단은 얘는 그냥 해. 어때? 안에?
속에가 덜 익었다 살짝.
왜?
버터 아니지?
버터야.
아, 버터요.
어.
다 익었네 그만.
아, 그럼 됐어.
음.
어때?
빵이 너무 뜨거워서 그럴까?
아, 좀 식혔다 먹어.
음, 능글능글해.
한 세트 완성.
모양이 벌써 죽여주는데?
그래?
음. 좀 많이 뿌려라. 짠맛이 하나도 안 난다.
그래?
그래.
짜다 짜.
어?
짜.
소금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그래.
일정하지가 않는 것 같고. 나가 먹은 데는 하나도 안 짜던데.
어. 아, 근데 이거 색깔이 너무 하얗다. 좀 더 해야 되는데. 아, 이게.
멋있다.
어?
만들 때 봐야 되는데 엄마가.
별거 없다. 근데 좀 더 익혀야겠다. 익긴 익었는데.
잘 만들었다.
음.
아니, 만드는데 힘들진 않아. 근데 굽기가 좀 다르네.
반죽할 때 소금을 좀 덜 넣어라. 빵이 짭짤하다. 근데 이거 다 구워서 누가 먹냐?
내일 또 먹어. 두 번째 것도 냄새가 나군요. 잘 안 보이는군요. 기다려봅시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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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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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 지글지글. 오, 오, 쉣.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일단 오늘 구운 거 다 폐기. <laughs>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얘는 좀 낫다. 졸 뜨겁다. 막판. 색깔이 가면 갈수록 탁해지고 망함. 근데 전체적으로 얘는 색감이 전체적으로 색이 낫다. 어? 그럼 얘가 망한 게 아닌가? 와, 얘는 너무 어, 얘가 그래도 제일 낫네. 아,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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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그냥 구우면 구울수록 밑에 색깔이 잘 난다. 첫 번째 구운 빵, 두 번째 구운 빵, 그리고 세 번째 구운 빵. 얘가 제일 낫다. 근데 너무 바삭하다, 위에. 오케이. 끝.